지금 시장이 폭락이냐 조정이냐, 돈의 움직임이 나스닥은 빠지는데 어디 쪽으로 가는지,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금융, 원자재, 원유 가격이 너무 올라서 어떤 주식을 사면 좋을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안녕하십니까. 주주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그래서 지금 같은 불안한 주식시장에서 내 포트폴리오에 이 섹터가 없다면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금융, 그 다음에 원자재, 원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오를 거라고 했는데 네, 지금 그거를 반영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개가 가격이 너무 올라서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지금 제가 알려드린 섹터에 조금 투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일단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제 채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투자 권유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같은 시장에 어떤 종목이 지금 제 포트폴리오에 있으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다가 네, 영상을 찍게 되는 거니까요. 일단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일단 네, 저번 시간에 폭락이냐 조정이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이 폭락이냐 아니면은 좀 약간의 조정이냐라는 거를 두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일단 저희가 생각해 봤을 때는 폭락은 아니고요. 폭락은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떨어져야 폭락인데 뭐 삼월 달처럼 그렇게 폭락장은 아니고 약간의 조정장이고요. 앞으로 뭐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많게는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현금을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더 가지고 계시다가 다음 주에 동향을 좀 살피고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조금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원래대로라면 경제가 살아나고 이제 락다운도 풀리고 하면은 사람들이 나오면서 수요가 늘어날 텐데, 수요가 늘어나면서 십 년물 국채, 십 년물 국채 금리도 오르고 있고 그에 따른 뭐 인플레이션도 있고요. 뭐 금리를 올리니 마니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수혜를 보고 있는 섹터들이, 그래서 수혜를 보고 있는 섹터들이 이제 금융, 원자재, 원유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지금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 한 달 만에 십이 퍼센트가 오른 거 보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엑슨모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십칠 퍼센트 오른 모습, 그리고 뭐 구리, 철강 이런 것도 많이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한 달 동안 벌써 거의 십오 퍼센트 이렇게 오른 섹터에 투자하시기 조금 불안하시거나 아니면 벌써 금융, 원자재, 원유 쪽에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 섹터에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아마 다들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일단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섹터는 바로 네, 리츠입니다. 리츠는 한두 번 이렇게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포트폴리오에 지금 있으실 수도 있고요. 근데 리츠는 바로 Real Estate Investment Trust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리츠는 정확히 알아보면요, 부동산 투자 신탁이고요. 그리고 뭐 사무실, 아파트, 건물에서 창고 뭐 이런 데에서 나오는 부동산을 가지고 달달이 뭐 한마디로 뭐 건물주 정도로 하-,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 리츠의 종류를 좀 알아볼까요? 일단 리츠의 종류는요, 일단 종목 추천은 아니고요. 여기 종목은 제가 대표적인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생각나는 걸 일단 여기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리츠 종류 같은 경우에 이제 Industrial, Infrastructure, Office and Hotel, Residential, Retail, Healthcare 이렇게 있는데, 이제 뭐 레-, Industrial 같은 경우에 이제 공장, 뭐 창고, 물류센터를 말하고요.
Infrastructure 같은 경우 이제 뭐 통신 타워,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기 타워 이런 거 이런 것들을 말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피스나 호텔, 뭐 회사 건물, 주차장, 호텔 이런 걸 말하고요. Residential은 이제 아파트, 뭐 학생들 기숙사, retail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쇼핑몰, 뭐 식료품 가게, 뭐 월마트, 코스트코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이제 그런 retail 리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헬스케어는 뭐 아시다시피 뭐 병원이나 요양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리츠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industrial은 이제 PLD, ticker symbol이 피엘디고요. Infrastructure는 AMT, 그리고 오피스랑 호텔은 이제 MGP, 그다음에 residential은 CPT, 그리고 retail은 SPG, 그다음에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크, PEAK 이렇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 제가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좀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금융, 원자재, 원유가 다 있다. 그러면 이제 리츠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데, 자, 그러면은 왜 리츠냐? 왜 리츠를 사야 되냐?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은요, 배당주이기 때문입니다. 배당주. 그 다음에 배당률이 굉장히 높아요. 뭐 예를 들어서 자, 사이먼 프로퍼티 그룹 SPG 같은 경우는요, 미국에서 가장 큰 어, 쇼핑몰 운영 업체입니다. 쇼핑몰. 자, 그래서 바이러스가 터지자마자 지금 거의 육십삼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육십삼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가 떨어졌다가 이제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하다 이제 또 이 차 lockdown이 시작이 되면서 이때부터 이제 주가가 지지부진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지지부진한 상태였는데 이제 백신도 나오고 슬슬 경제 재개가 시작이 되면서 최근에 거의 칠십일 퍼센트 코로나 전 상황까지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사이먼 프로퍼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dividend가 이제 사 점 오육으로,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인데도 불구하고요, 배당을 끊임없이 줬습니다. 물론 배당률을 좀 낮추긴 했지만 그래도 배당을 꾸준히 줬고요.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년 한 번도 배당이 끊긴 적이 없는 이천십삼 년부터요. 배당이 끊긴 적이 없는 그런 회사이고요. 그리고 배당률이 항상 증가를 했습니다. 일 점 일오에서 네, 이까지 갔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조금 배당률이 깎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지금 사 점 오육으로 많은 배당률을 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리츠는 굉장히 매력적인 섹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Ticker symbol 오 리얼티인컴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월배당주예요. 월배당주. 그래서 일단 배당을 꾸준히 주고 있고요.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사, 이천십오 이렇게 꾸준히 배당률 주고 있고요. 이렇게 힘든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도 계속 끊이지 않게 이렇게 주고 있는 그런 리얼티 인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 매달 주식수에 곱하기 영 점 이삼오를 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리얼티인컴 주가가 이제 오십구 불 구십육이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면 만 불을 투자했을 때 주식수가 한 백육십육 주를 살 수 있거든요. 그러면 백육십육 주에서 영 점 이삼오 이렇게 하면 한 달에, 한 달에 사만 원 정도 배당을 받고요. 일 년으로 치면은 사백육십팔 불에 네, 배당을 받는 거죠. 제가 리츠를 소개드리는 이유는요, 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 코로나, 예전 이천이십 년 삼월 고점에 비해서 지금 많이 주가가 눌려 있는 상태예요. 아직까지 이십일 퍼센트가 떨어져 있는 상태라 다른 섹터들보다 회복한 폭이 굉장히 더딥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도 받고 그리고 시세 차익도 노리면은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그래서 저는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할 때 리츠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번 주 굉장히 힘든 주였죠. 그래서 너무 잘 버티셨고요. 그다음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한 삼월 말까지는 굉장히 시, 시장이 요동을 칠 거예요. 지금 채권 금리도 굉장히 오르고 있고 파월도 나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지만 오히려 시장에 혼란을 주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잘 버티시면은 또 나중에 일 년, 이 년 뒤에 수익률을 보시면서 기분 좋게 웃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